Heart beats fast, colors and promises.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 But watching you stand alone, all of my doubt suddenly goes away somehow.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네, 두 분 지금 촬영 한번 찍었으니까 이제 밝게 한번 찍어볼게요. 표정이 보시고요. 네, 다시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고. 저기 죄송한데 조금만 뒤쪽으로, 이쪽으로 나가야 될까요?
is I will be brave. I will not let anything take away what's standing in front of me. Every breath, every hour has come to this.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And all along.
사랑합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할게요. 그렇지. 네, 앞에 보세요. 하나, 둘, 한 번 더 할게요. 그대로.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지금부터 장석봉 이옥자님의 장남 신랑 장우영군과 이동기 유종숙님의 장녀 신부 이현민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주인공 멋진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신랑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신부 입장!
I'm ready to believe, be strong enough, give everything I have and trust in love. My arms long to reach for you, the way I feel, I wish you knew. I'm ready now, I'm ready to live. I'm ready for love. Only once you find love is so true. In the way I think of you.
신랑 장우영군과 신부 이현민 양이 결혼합니다. 서로 사랑하시고 화목한 부부가 되기를 약속하는 결혼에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인서약. 신랑 장우영군과 신부 이현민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신랑, 신부 네.
네, 감사합니다.
두 분께서 진실하게 답하셨습니다. 예.
이어서 주례 선생님으로부터 성혼 선언이 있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장우영군과 신부 이현민 양은 많은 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신랑과 신부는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칠일 주례 이춘호. 신랑 우영군과 신부 현민 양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바쁘신 중에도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에게 양가의 혼주를 대신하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두 사람이 한 쌍의 부부로 새로운 출발을 하시면서 항상 사랑이 충만하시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결혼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선 거저 굴러 들어오거나 남이 일부 해주지만 두 사람이 오손도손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세 가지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서로 존중하시는 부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혼은 행복하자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려면 부부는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인격적으로 존중해 주실 때 행복한 삶을 영위해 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배려받고자 한다면 먼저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부부가 자주 사용하셔야 할 말은 사랑해요, 고마워요, 잘했어요 하며 서로 칭찬하고 존중하시면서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는 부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부로 사시다 보면 혹여 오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 빼기 삼은 이입니다. 오, 오해를 삼, 세 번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 이해가 갈 수 있다고 봅니다. 나보다는 남편의 입장에서, 남편은 아내 입장에서 생각하는 역지사지 자세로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시면서 하루에 한 번은 당신 멋져요 하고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당신 멋져. 당당하게 삽시다. 신, 신나게 삽시다. 멋, 멋지게 삽시다. 저, 져주며 살자. 져주며 사는 것도 이기는 것입니다. 구구팔팔 백세 시대에 스트레스는 주지도 받지도 말면서 건강한 가정 이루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지혜로운 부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두 사람은 부부가 되셨습니다. 상대방이 짝이 되었다고 해서 한번로 짝 배자 배우자입니다. 짝은 친해야 행복한 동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좋은 점을 알아야 하지만 상대방의 약점과 흠을 빨리 알아내는 것이 명석하며 그 약점과 흠을 입 밖으로 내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서로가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꿈은 덧셈으로 키워나가시고 슬픔은 뺄셈으로 지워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돈과 희망은 곱셈으로 부풀려 나가시고 사랑은 나눗셈으로 나누시면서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빈 여러분께서도 두 사람이 행복한 가정 이룰 수 있도록 격려하며 인도자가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가정의 행운이 깃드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드리며 인과 연에 의하여 두 사람이 천생연분으로 만나셨으니 앞날에 사랑과 기쁨이 넘쳐나는 화목한 부부가 되시기를 축복드리면서 주례사에 가름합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기다려줄 거야. 나 사랑하던 길 약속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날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어, 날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 마. 화려하지 않아도 돈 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모습이 영원히 잊을 일은 하지 않게. Cause I love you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의 달콤에 젖어 가슴 마지 않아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You're light of my heart, you're the one in my heart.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널 사랑하는 마음으로, 영원한 행복을 눈으로, 아픔만 행복한 게 한순간도 한 게 나로 가졌으면 해. 그렇게 힘들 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질리러 가지 않게. Cause I love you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전날 밤에 단 꿈에서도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You're light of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My heart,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What I have for me, your love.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감사합니다. 지혜로운 아내, 따뜻한 남편, 믿음직한 사이가 되겠으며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인사 올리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인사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님 어머님 나오셔서 행복하게 서로 격려의 말씀과 손 한번 잡아주세요. 예. 명석한 남편, 현명한 아내, 사랑스러운 며느리가 되겠으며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하며 인사 올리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인사. 아버님 어머님 나오셔서 격려의 말씀하고 행복해서 손 한번 잡아주세요. 예.
내빈 여러분에게 축복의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감, 내빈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좋은 아내, 좋은 남편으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며 인사드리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인사.
필요한 점은 이층에 마련되어 있사오니.
Let's go to the park. I wanna kiss you underneath the stars. Maybe we'll go too far. We just don't care. We just don't care. We just don't care. You know I love it when you're loving me. But sometimes it's better when it's publicly. I'm not ashamed, I don't care who sees us hugging and kissing, a love exhibition. Oh, we'll rendezvous out on the fire escape. I'd like to set off an alarm today. A love emergency, don't I wanna kiss you underneath the stars. Maybe we'll go too far. We just don't care. We just don't care.
I could see it in your eyes from the moment we first met. There was something different about you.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이제. 다 찍으셨나요?
Look for it anymore. You give me something to believe in, a hope that I can build on, a trust and a devotion. I'm caught up.
우영아, 현민아, 아들, 딸 낳고 잘 살아. <laughs>
Beside you, will I give my heart away? Will I hold you in my arms at night? Will I bow my head and pray? Will I promise to be faithful? Will I do this every single day?
둘째 형님도 하나 드리고. 자.
You can see it in my eyes when we are close together. The feelings that I just can't hide. Things in my
내가 다 먹을게. 내 얘기할게. 칠수절 거치만 살아.
I've been longing for. I don't have to look for you anymore. You give me something to believe in, a hope that I can build on, a trust and
행복하게 살아. 서로
아들, 딸 낳고 행복하게.
행복하게 잘 살 거야.
아, 서로 한 발짝씩 뒤로 물러서서 살아잉.
이해만 하면 돼. 조금만.
way. Will I hold you in my arms at night? Will I bow my head and pray? Will I promise to be faithful? Will I do this every single day? Will I be there to protect you? Will I keep the vow I made? Will I give you all of my love? I say yes to all of the above. All of the above.
You're a falling star. You're the getaway car. You're the line in the sand when I go too far. You're the swimming pool on an August day. And you're the perfect thing to say. And you play it coy, but it's kinda cute. Oh, when you're smiling.
행복하렴. <laughs> 오빠 돈이 잘 부탁드려요. 안녕. 뭐라 그래? 어, 축하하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살고 어, 빨리 이쁜 애기 낳았으면 좋겠다. 사랑해. <laughs>
아가씨 결혼 축하드려요.
언니 결혼 축하해요.
행복하게 사세요.
어, 우리 딸 현민이 그리고 장서방, 어, 이제 뭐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랐지만 이제 서로 힘을 합쳐서 좋은 생활하고 서로 아껴주고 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축하해.
아, 딸내미 사오 잘 살고 싸우지 말고, 어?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 어, 그래. 잘 갔다 와. 아, 축하해. <laughs>
I will see it through, and you know that's what our love can do. And in this crazy life, and through these crazy times, it's you, it's you. You make me sing your every line, your every word, your everything. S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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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어, 우영아, 어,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형, 형처럼 애기도 많이 낳고 행복하게 살아. 어, 축하해.
예. 어, 우영아 축하 축하해. 경태가 나를 찝어가지고 내가 대표로 내가 얘기하게 됐는데, <laughs> 어, 축하하고 잘 살고 행복하고, 어, 모임 때 또 보자. 잘 갔다 오고 신혼여행.
우영아 축하해. 잘 살아.
애기 만들고.
'Cause you're my everything. Yeah, yeah. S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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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